브레이크에 발을 올리니까 그냥 앞쪽으로 쭉 밀려나가는 거예요.
핸들도 저절로 막 움직여가지고 이러다 죽겠구나 이 생각이 들었었어요.
순간 갑자기 이렇게 반대편에서 차량이 오다 보니까 당황스럽고 공포감이 많이 <laughs> 밀려왔습니다. 경찰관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블랙아이스, 그 길이 얼어서 차가 돌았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블랙아이스로 인해서 당할 거라고는 전혀 <laughs> 상상하지도 못했고 정속 주행으로만 계속 천천히 다니고 있는 중입니다.
차량 정체가 좀 심해서 차들이 이제 항상 줄지어 있는 구간이었어요. 네, 그 차가 미끄러져서 오는 걸 보고 '설마, 설마.' 하는 마음에 정말 진짜 '아찔했다.'라는 표현이 정말 정확할 정도로 저도 모르게 이제 비명이 나올 정도였죠.
전날 눈이 왔었는데 차도가 다 얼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상대방도 브레이크에 발을 대는 순간 바로 차가 이제 미끄러졌고 그 이후로는 제동을 하기가 좀 불가했다고 하더라고요.
만약에 제 뒤따라오던 트럭이 저 차를 박았으면 저도 큰 사고가 날 뻔했죠. 그 당시 출근할 때 기온이 영상이고 비가 왔기 때문에 설마 블랙아이스가 생겼을 거라고 생각 못했습니다.
고속도로 같은 경우는 터널 전후 이런 부분들은 그늘이 많이 져 있습니다. 해가 충분히 떴음에도 불구하고 정오까지 얼음이 그대로 얼어있는 가능성이 높고요. 다리 위아래로 바람이 통하면서 기온이 다른 지역보다 삼, 사 도 낮을 수 있습니다. 충분히 미리 감속을 하고 낮은 속도로 서서히 어, 진출하는 게 훨씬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는 지름길입니다.
보험사분께서 말씀하시기를 당일 동지점에서 이십 건이 더 있었다고 합니다.
다른 차가 비상조치로 수신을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사고가 난 거예요. 사고 난 구간 한 백여 미터 밑에 지점에서 그 똑같이 미끄러져 가지고 그렇게 사고 난 사고예요.
겨울이다 보니까 다 길이 좀 미끄럽나 봐요. 브레이크 밟은 동시에 다 뒷바퀴 헛돌면서 한 바퀴 살 돌더라고요. 어, 아저씨 차 여기 왜 올라가 있냐고 제가 여쭤봤거든요. 그러니까 자기도 미끄러져서 <laughs> 여기 올라와 있다고.
예, 이제 제동을 딱 하는 순간 이제 저를 딱 받은 거죠, 그 차가. 내려서 가는데 뒤에서 또 쿵쿵쿵쿵 소리가 들리고 막 파편이 막 날라왔어요. 얼어 있었어요. 그때 당시에 이제 막 진눈깨비가 막 날렸거든요.
저녁에 밤에 눈이 조금 내려가지고 도로가 좀 얼어있던 모양이었는데 눈에 보이지 않게.
아, 제발 반대쪽으로만 넘어가지 말고 앞에 차만 박자. <laughs> 앞에 차만 박고 쓰면 된다 했는데.
반대쪽에 이제 견인차들이 많고 차들도 서 있길래 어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었었는데 이 바닥을 보니까 빙판길에 번쩍번쩍 하더라고요. 그때서 아 이제 블랙아이스구나.
핸들이 안 돼, 조정이 안 되더라고요. 많이 좀 미끄러웠던 것 같아요. 도로가 포장돼 있었어요. 콘크리트로 덮은 공사를 한 데였어요, 도로가.
직진하면서 잘 가다가 갑자기 콘크리트 길에서 차가 미끄러지기 시작하더니 빙 돌면서 네, 사고가 났습니다.
저희 차랑 사고 나기 바로 전에도 똑같이 미끄러져서 사고 났더라고요.
한 오 분, 십 분쯤 뒤에 또 같은 자리에서 또 사고가
콘크리트 도로 같은 경우는 물이 고여 있을 경우에도 스며들면서 빠질 어떤 기공 같은 게 없거든요. 그 상황에서 온도까지 낮게 형성되다 보니까 보다 잘 블랙아이스가 형성되고 있습니다.